반갑습니다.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coughs> 자, 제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분께서 또 소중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는 또 성실하게 답변해야 되겠죠. 자, 답변하는 수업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에 대한 제 답변. 자, 이 질문이 수익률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 수익률. 자, 이 수익률에 관한 것은 참 수업할 게 많습니다. 예, 이 수익률 할 내용도 많고 생각해야 될 내용도 많고 관계된 여러 가지 분야들이 있습니다. 가치 분석, 부동산과 관련된 내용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세무적인 부분까지 모든 것이 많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하나만 답변하기는 좀 어려운 어떤 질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선생님이 뭘 원하는지를 제가 대충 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만 좀 추려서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질문 내용 봐야 되겠죠. 질문 내용 정말 잘 시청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잘 시청해 주시고 있다니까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갈수록 잘 생겨지시네요. 야, 여기서 제가 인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칭찬 정말 고맙습니다. 이런 거 좋아합니다. 자, 부동산 매매 사업자 입장에서, 자, 이분은 매매 사업을 하시는 사업자이신 것 같습니다. 경매 실전 사건을 가지고, 자, 수익률 분석하는 것을 한번 보고 싶다. 이왕이면 부산이나 경남, 자, 부산이나 경남의 지리적 정보를 갖고 계시는, 즉 부산이나 또는 경남에 살고 계시는 부동산 매매 사업을 하시는 분께서 실제로 그럼 사건에서는 어느 정도 수익을 발생시키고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궁금해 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대해서는 요 칭찬, 자, 이 칭찬에 대한 보답으로 제가 조금 더 심도 있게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부산에 살고 있습니다. 저기 살고 있는데 뭐 가까이 계시면 만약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이 칭찬에 대한 보답으로 소주 한 잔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연락 주시면 제가 소주 한 잔 <laughs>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질문에 대한 답변해 보겠습니다. 자, 예상 수익, <clears throat> 경매, 공매에서, 자, 경매나 공매에서 수익을 예상하는 건 어떻게 하느냐. 자, 이거 굉장히 단순한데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것은 저만의 노하우인데 제가 무료 방송 수업에서 제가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경매의 순서는 이렇습니다.
물건을 검색합니다. 당연히 경매 사이트에서 자, 물건을 검색하게 되겠죠. 어떤 물건이 돈이 될 것인가, 투자를 해볼 것인가, 또는 내가 필요한 물건이 무엇인가 찾는 물건 검색이 있을 것이고, 자, 물건 검색하다가 뭐 괜찮다 싶은 것이 보이면 어느 지역에 있는 물건인지, 자, 그 지역이 어떠한 호재가 있는지, 어떤 이로운 영향을 받게 되는지 일단 그 지도를 넓게 펴고 지역에 대한 분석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통과되면 이 물건 괜찮다. 자, 이거 권리적으로 문제 있는지 사도 되는지에 대한 어떤 권리 분석을 1차적으로 하게 되겠죠. 물론 대략적인 권리 분석이지만 합니다. 자, 권리 분석을 했는데 문제가 없다라는 판단이 있으면 정말 이 물건이 이 지역 안에서 어떤 가치를 가지고 현재 가치가 어떤지, 미래 가치는 어떤지, 또는 사용 가치는 어떤지, 제 가치 분석, 자, 무료 방송에서는 제 가치 분석 수업을 하지 않았습니다. 유료 콘텐츠에 있는데 <clears throat> 또는 제 오프라인 수업에서 하는 내용인데, 이 가치 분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이 경매 수업의 거의 뭐 80, 90%라고 할 만큼, 자, 이것이 곧 돈이죠. 자, 이것은 무료 이 강의에서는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양도 많고 복잡하고 단계적으로 들어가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자, 어쨌든 이 가치 분석을 합니다. 이게 핵심이죠. 자, 그러고 나서 이 진짜 괜찮다 라는 판단이 들면 입찰 결정합니다. 들어간다. 자, 이제 내 돈에 통장에 돈이 얼마 있는지 이런 거 보겠죠. 입찰 결정하면 이제 중요한 거, 얼마를 쓸 것인가. 무조건 높게 쓸 수 없죠. 입찰가 결정은 곧 수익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거 중요하죠. 자, 입찰가 결정은 또 어디와 연결이 됩니까? 여기랑 연결이 되겠죠. 자, 이 가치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권리는 당연히 통과해야 되는 거죠. 이 권리, 가치, 입찰가, 이 모든 것이 떨어져서 독립적으로 분석하고 판단해야 될 것들이 아니라 서로 굉장히 유기적으로 관계를 가지고 상호 영향을 미치는 내용들입니다. 이것은 함께 생각하고 분석해야 되는 종합적인 판단이 필요하다. 자, 그렇게 들어가서 낙찰이 되면, 낙찰, 입찰 해가지고 낙찰 받아야 되겠죠. 낙찰이 되면 분쟁을 종결시켜야 되겠죠. 여러 가지 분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채권자, 유치권자, 또는 뭐 토지 건물 뭐 분쟁, 점유자, 가장 큰 것이 점유와 관련된 분쟁이겠죠. 자, 어쨌든 부동산을 중심으로 채권자, 채무자, 그리고 소유자, 점유자, 그들 간에 발생해서 이 경매 사건으로 한 이 분쟁을 종결시켜야 됩니다. 누가? 낙찰자가 이미 알고 들어왔죠. 이 분쟁 뭡니까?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네. 이미 다 판을 예상하고 해결할 계획을 세우고 들어왔으니까 해결해야 됩니다. 이 해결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하게, 저렴. 자, 이 저렴 중요하죠. 이 저렴하게 사는 건 또 수익이 발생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즉, 이 분쟁이 크면 클수록 더 저렴하고, 더 저렴하면 수익은 크고, 이 분쟁이 곧 경매에서 모험이죠. 예. 이 모험을 단순히 뭐 위험한 그런 모험으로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저는 여기다 수식어를 넣는다, 뭐 합리적인 모험이라고 하겠습니다. 합리적인 모험. 자, 합리적인 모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종결시키면 그 다음 뭐 합니까? <clears throat> 사용, 관리, 개발. 자, 이 부동산을 사용할 수도 있고, 또는 그냥 관리할 수도 있고, 또는 개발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개발과 관련된 또 중요합니다. 이 개발은 곧 수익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어쩌면 가장 큰 연관이죠. 이 개발. 저는 여기를 굉장히 강조하고 싶습니다. 뒤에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저 또한 이 경매 강의를 하고 있는 저 또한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어디서 또 수업을 듣고 끊임없이 공부하고 조언을 듣고 학습하고 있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자, 사용과 관리, 수익 개발을 할 수 있겠죠. 이제 완전히 내 물건이 됐으니까. 자, 그 다음 뭐 합니까? <clears throat> 가지고 있다가 그 다음 뭐 합니까? 매수인을 찾아야죠. 수익을 발생시킨다. 즉, 돈이 부동산으로 갔다가 다시 돈으로 돌아오는, 그러면 나한테 돈을 줄, 즉 누구의 호주머니에서 돈을 받을 것인가? 매수인을 찾아야 되겠죠. 이것도 기술입니다. 인근 공인중개사와 잘 협력해야 되며, 공인중개사가 아니더라도 어떻게 팔 것인가에 대한, 매수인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에 대한 계획을 이때 가치 분석 시점에, 이때 권리 분석과 가치 분석 시점할 때 이미 이 고민은 함께 진행됩니다. 그렇게 매수인을 찾아서 매도를 하게 되겠죠. 안전하고 정확한 매도 해서 수익을 발생시킵니다. 자, 이 과정에 있어서는 세무적인 부분까지 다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뭐 개인 명의로 하느냐, 법인 명의로 하느냐, 뭐 자, 이러한 순서대로 가는데 저는 어떻게 하느냐. 자, 물론 이렇게 저도 똑같이 가죠. 가는데, 자, 이것을 잘 현명하게 하려면 거꾸로 가시면 됩니다. 수익의 발생, 여기서부터 생각을 하십시오. 제가 유료 어떤 오프라인 강의나 유료 컨텐츠를 다시 제작하게 된다면, 촬영하게 된다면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심도 있게 수업을 해보도록 할 생각인데, 일단 여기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것을 거꾸로 생각해 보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물건을 분석할 때 수익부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해서 수익을 발생시킬 것인지, 그리고 그럼 수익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매도할 것이며, 매도를 어떻게 해서 누구한테 팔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누구한테 팔아낼 수 있는 물건이냐, 자, 이것을 이 사람한테 팔기 위해서는 어떻게 사용관리 개발을 어떻게 할 것이며, 자, 이렇게 사용관리 개발하기 위해서는 이 물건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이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낙찰받고 이것을 얼마 정도에 써야 되며, 이 쓰기 위해서 어떻게 분석하고 계산할 것이며, 어떻게 수익을 남기기 위해서는 입찰가를 어떻게 할 것이다, 결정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들어가기 위해서 이 물건의 가치는 얼마다, 얼마이기 때문에 최종 여기까지 연결될 수 있다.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가치를 내포하고 있느냐, 즉 가지고 있느냐. 당장은 어떻게 보이지만 앞으로 이 가치가 될 것이냐, 미래 가치, 내가 이렇게 사용함으로 해서 달라질 사용 가치, 어떤 현재의 교환 가치, 또는 미래의, 자, 미래 이 시점에 이 매수인에게 눈에 어떻게 이 교환 가치가 보이게 될 물건인가, 이 가치 분석. 거꾸로 갑니다. 자, 이렇게 가치를 가질 수 있는 권리관계를 가졌느냐, 이 부동산의 권리가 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 권리 상태인가, 그리고 이 모든 가치를 충분히 소화해낼 수 있는 지역적 가치가 있는가, 그렇게 해서 물건 검색을 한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즉, 요약하겠습니다. 물건의 검색은 단순히 물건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여기로 가 있습니다. 여기로 가야 된다. 그리고 이 부분을 집중해서 매수인 누구한테 팔아낼 것이며, 그 가치가 얼마이고, 이 가치가 얼마의 가치를 가지기 때문에 얼마 정도 받아야 되고, 그렇게 해서 어떤 개발을 해서 어떻게 해서 수익을 낼 것인가를, 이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끊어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마지막 지점이, 시작 지점이 곧 마지막 지점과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단순한 내용 같지만 실제로 실무 과정에서 이것을 적용해서 제대로 생각하는 사람은 잘 없습니다. 오래 경매를 했다고 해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추어적인 습성이나 실력을 가지고 경매 시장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coughs> 부동산 시장 참여자. 자, 이 표를 제가 왜 만들었냐면 이것 때문입니다. 이거 매수인 찾기. <clears throat> 여러분이 낙찰받아서 물건을 판다면 누구에게 팔겠습니까? 부동산 시장에 있는 일반 매매 시장에 있는 살 사람한테 팔겠죠. 살 사람한테 판다. 자, 웃긴 말일 수 있는데, 자, 좀 줄이겠습니다. 자, 표가 커서, 살 사람한테 팔겠죠. 살 사람이 누굽니까?
나의 부동산을 살 사람, 사줄 사람 누구냐? 미리 그것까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부동산 시장에는 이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냐? 최상위층에 아주 극소수의, 이거는 저는 이제 이건 제가 분류하는 건데, 부동산의 개발 정보를 가진, 독점적으로 가진 희귀한 정보를 가진 사람들, 부동산의 개발 지식이나 여러 가지 어떤 관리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를 들어 시청의 관계자라든지 시청의 도시개발국장, 와이프라든지, 하여튼 극소수의 부동산 아주 고급 정보, 오픈되지 않은 고급 정보를 가진 시장 참여자가 있을 겁니다. 이 사람들한테 이 사람들하고는 사실상 뭐 거래되기 힘든 겁니다. 이것은 어느 정도 <clears throat> 제외하고 생각해야 됩니다. 사실상 시장 참여자라면 자, 1번, 2번, 3번이 있습니다. 자, 1번은 누구냐? 1번은 2번부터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2번은 누구냐? 공인중개사. 그리고 이 공인중개사만큼 그 지역적 정보를 가지고 잘 아는, 소위 말하는 지역 정보에 굉장히 해박한, 그리고 부동산 지식도 해박한, 그리고 수익도 실제로 부동산 시장에서 많이 내고 있는, 부동산으로 돈을 버는 그런 사람들, <coughs> 지역 유지라든지 부동산의 투자에 굉장히 밝은 사람들, 공인중개사를 포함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아주 똑똑한 투자자라고 하겠습니다. 똑똑한 투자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2번보다 더 위에 상위층에 있는 약간의 소수 1번. 자, 이것이 정말 전문적으로 경매와 공매 그리고 매매 시장에서, 그리고 개발 능력까지 갖춘, 시공 능력까지 갖춘 굉장히 뛰어난 부동산 개발, 투자, 시행 뭐 이런 것을 하는 판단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이 공인중개사와 지역에 뛰어난 똑똑한 투자자보다 넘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 자, 이것이 그냥 저는 일반 평균의 대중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누구를 상대로 부동산을 공급하는 사업을 하면 가장 돈을 많이 벌겠습니까? 가장 우수한 뛰어난 수익률을, 아주 높은 수익률을 얻겠습니까? 바로 3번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업이 뭡니까? 아파트죠. 아파트 뭐 시행 개발이죠. 돈은 여기 제일 많고요. 가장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누구나 살 수 있는 부동산을 아주 좋게 만들어서 공급해야 돈을 번다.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을 상대해서 큰 수익을 내긴 어렵다는 거죠. 다만 이 2번에 들어있는 사람들이 봤을 때 와, 좋은 물건이다 라는 물건을 만들어서 공급시키면 당연히 이 사람들도 살 수 있겠죠. 즉 여기가 좋아할 한 물건이라고 해서 여기는 안 사는 게 아니라 이것까지 포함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이 사람들이 봐도 좋은 물건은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죠. 당연히 뭐 이런 사람들도 보면 알겠죠. 최상위층도. 자, <clears throat> 즉 여기 있는 사람들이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의 물건을 만들어내라. 자, 이거죠. 즉 여러분들이 낙찰받아 가지고 수익을 낼 때 누구한테 팔 것이냐, 누구한테, 어떤 계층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떤 형태로 매수인을 찾아서 팔아낼 것이냐를 사전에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만 제가 이야기하자고 해도 한 2시간은 이야기할 것 같은데 여기서 너무 많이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지금 시간도 부족하고, 예, 그래서 아무튼 내가 낙찰받아서 만들어낼 물건이 누구한테 통할 것인가, 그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그냥 뭐 이 안에도 또 분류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수준으로. 만약에 정말 부동산도 잘 모르고 뭐 모르는 사람들이 뭐 약간 속아서 사는 정도의 물건을 만들어내서 수익을 내겠다, 어떻게 한번 해보겠다, 뭐 요령껏 한번 요령을 피워서 한번 해보겠다, 뭐 그렇게 하시면 뭐 수익을 낼 수도 있겠죠. 물론 경기가 좋아가지고 세월 좋을 때 잘 받아가지고 뭐 돈이 막 넘칠 때 뭐 그때 뭐 잘 팔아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진정한 부동산 개발 그리고 투자자라면, 자, 아까 질문해 주신 부동산 매매 사업자시라면 이 정도 사람이 만족할 수 있는 물건을 만들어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 부동산 시장에, 자, 일반 그냥 부동산 매매 시장이 있겠죠. 뭐 사고 팔고 뭐 아파트, 땅, 공장 많겠죠. 그 전체 시장 안에 이 경공매 물건이 차지하는 게 뭐 제가 몇 년 전 데이터를 보니까 3%였습니다. 뭐 경기가 안 좋아서 뭐 지금은 좀 늘어났겠죠. 뭐 5%, 뭐 6%. 그러니까 일반 부동산 시장에 있는 물건에 비하면 이 경공매 시장에 있는 물건의 수는 굉장히 얼마 안 됩니다. 이게 얼마 안 돼요. 아주 일부입니다. 예. 요 안에서 아주 좋은 물건을 찾아가지고 여기 안에서 충분히 통하는 물건을 찾는다. 그거는 정말 몇 개 없습니다. 자, B급 또는 C급 물건을 사가지고 이것을 잘 만들어서 A급 물건으로 만들어서 여기서 팔아내는, 그것이 수익이죠.
그런데 이제 보면 경공매 시장 안에 보면 아주 이 안에서도 또 일부 있습니다. 특수물건이죠. 뭐 지상권, 유치권 또는 지분, 뭐 여러 가지 뭐 분쟁들에 얽혀가지고 좀 과하게 싸게 사가지고, 자, 여기 요 안에서 수익을 내는 물건인데, 자, 보시면 이것이 수익이 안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뭐 저도 철없고 어릴 때 이거 돈만 되면 좋은 줄 알고 많이 했습니다. 자, 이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이 좁은 시장 안에서 어떻게 수익을 내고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아웅다웅 다투는 것과 <clears throat> 이 큰 돈은 이 큰 시장에 다 있는데 이 큰 시장 안에서 이들을 상대로 수익을 내야 되는데 어떻게 <clears throat> 이 안에서 이해관계자들하고 다퉈가지고 일정 약간 수익을 내보겠다라는 그 경매, 수업을 위한 경매, 학습을 위한 경매, 뭔가 수업하기 좋죠. 뭐 지상권, 유치권, 지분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것만 해가지고 어떻게 경매의 모든 것이냐 하는 것은 정말 잘못된 겁니다. 그건 아니죠. 이거는 경매의 아주 일부분입니다. 일부분입니다. 물론 특수한 권리관계를 있는 물건을 낙찰받아서 소송을 하고 해결해서 그것을 다시 일반 시장에서 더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을 겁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에너지와 시간, 그것을 잘 활용해 가지고 만약에 <clears throat> 여기서 승부를 본다면 더 많은 기회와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도 있다는 거죠. 실제로, 자, 이건 실제로입니다. 자, 이 시장 안에서 건전하게 개발을 운영한 사람들, 즉 시공사나 뭐 괜찮은 시행사 대표들은 벤츠 타고 큰 돈 법니다. 그러나 여기서 어떻게 경매에서 좀 수익을 내보겠다고 법적으로 파고들어가 소송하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아반떼 타고 다니면서 겨우 먹고 삽니다. 제가 누구 들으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제가 싫어하는 몇몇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나쁜 건 아니지만, 그것이 형법적으로 나쁜 건 아니지만, 거기에서 모든 것이 수익이 나는 양, 마치 그것만 가지고 수업을 하고 거기에만 집중해라고 하는 경매 시장에 있는 사람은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자, <clears throat> 경공매의 수익에서 법적인 다툼이 발생했을 때 왜 그 투자자들은 경매 시장에 뛰어듭니까? 수익을 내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죠. 그 욕심, 좀 더 심하게 말하면 거의 탐욕, 이것은 무엇에 기인하느냐? 앞으로 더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한 어떤 생존의 어떤 확률을 높이는 그들의 욕심과 자, 그것을 지키고자 하는, 땅을 지키고 건물을 지키고 아니면 또 내가 가진 지분을 지키고자 하는 그 특수물건의 이해관계자들, 그들 또한 욕심 있고 탐욕이 있습니다. 더 편안한 삶을, 이거 지켜서 더 편안한 삶을 살아내고 싶어하는, 자, 이 욕심과 욕심의 법적인 다툼이라면 얼마든지 해서 수익을 내셔도 됩니다. 다만 당장의 생존이 걸려있는 사람들, 이 당장의 생존과 이 욕심과의 다툼은 저는 가급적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런 물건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상으로부터 상속받은 정말 하나밖에 없는 그 집에서 가족들과 살고 있는데 누군가가 그 지분을 낙찰받아서 쫓아내려고 한다. 자, 이 사람은 당장의 생존과 그리고 이 사람은 더 큰 욕심을 위해서 그들 간의 다툼. 물론 이 사람이 이길 겁니다. 다 계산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런 물건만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들의 주머니에서 돈을 꺼낸다고 해서 부자가 될 수는 없을 것이다. 경매를 바라보는 그 관점을 좀 바꾸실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디서 경매 수업 좀 들었다는 분들 보면, 자, 여기서 돈 빼내는 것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경매 시장은 굉장히 큽니다. 물론 일반 시장 안에서는 작지만 이 큰 시장 안에서 이 작은 데 집중하지 마시고 이것을 좀 더 건전한 개발과 관리로서 이 안에서 승부를 보면 너무나 많은 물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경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더불어 어떤 개발들이 있느냐. 약간의 토목공사만으로 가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 신축, 재축, 개축 다 할 수 있죠. 건물의 일부 리모델링, 일부 철거만 해도 건물의 가치가 올라가는 물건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시간도 빠릅니다. 자, 조경공사만 해도 건물의 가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 변경, 자, 설계 사무실 가서 용도 변경만 해도 가치를 올릴 수도 있고요. 임대관리, <clears throat> 임차인의 교체만으로도 가치를 올릴 수 있고요. 법률적인 분쟁을 해결하는 것만으로도 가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만 집중하지 마시고, 자, 이 많은 것들이 있으니까 좀 더 넓은 시야로서 부동산을 바라보는 입장에서 경매도 바라보셨으면 좋겠다. 자, 매매 사업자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조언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등가 교환 법칙에서 하나 떼왔는데, 드라마 눈이 부시게 중에 등장인물의 대사입니다. 이 세상은 등가 교환의 법칙에 의해서 돌아간다. 자, 등가 뭐시기가 무슨 말이냐? 등가 교환이 무슨 말이냐? 물건의 가치만큼 돈을 지불하고 사는 것처럼 우리가 뭔가를 갖고 싶다면 그 가치만큼 뭔가를 희생해야만 된다. 그것이 등가 교환의 법칙이다. 등가 교환, 거저 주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다. 자, 이것은 드라마의 어떤 한 대사인데 정말 옳은 말입니다. 경공매에 투자한 부동산의 수익도 등가 교환의 법칙이 적용됩니다. 이거 제가 만든 공식인데 재밌습니다. 지식과 경험과 모험이 합쳐져서 정확하게 등가 교환의 법칙, 수익이 발생합니다. 수익을 낸다는 것은 경매의 지식과 그리고 경험과 이 모험이 필요합니다. 이 모험은 단순히 위험한 모험이 아니라 합리적인 모험입니다. 계획적이고 합리적인 모험. 사실 모험이라는 단어가 완벽하게 일치하진 않지만, 그렇지만 그 낙찰받기 전에 입찰자, 경쟁해야 되는 그 입찰자 입장에서는 그것은 모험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어가 적합하다고 봅니다. 자, 지식, 경험, 모험. 어느 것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을 희생해서 결국은 이것의 대가가 수익이 되는 겁니다. 자, 질문하신 분의 어떤 수익률, 수익이 높은 것은 당연히 여러 가지 지식과 모험과 경험이 필요한 물건들입니다. 쉽게 앉아서 그냥 낙찰받는 순간 돈이 보장되는 그런 물건은 없습니다. 결국은 시간도 필요하겠죠. 지금 당장은 돈이 안 되지만 여기에 뭐 플러스를 하나 더 한다면 시간이 있겠죠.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오를 수 있다. 사실 이 시간도 일종의 뭐 모험 안에 일부 어떤 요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적 모험을 견뎌내야만 수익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선생님께서 궁금하신 게 실제 사례인데, 자, 제가 경매 컨설팅을 하면서 수익을 내준 물건이 뭐 여러 개 많이 있겠죠. 자, 이것들은 제가 의뢰를 받아 가지고 진행을 한 물건이기 때문에 그 컨설팅 의뢰했던 분들은 이것을 수업 재료로 쓰는 것을 굉장히 꺼려합니다. 자, 입장을 바꿔서 선생님께서 혹시 저한테 의뢰를 하셔서 뭔가를 낙찰받고 수익을 냈는데, 자, 그것을 가지고 광고를 하고 다니다, 수업을 하고 다닌다. 자, 그것은 실제 그 컨설팅을 받고 수익을 내보신 분이 대보면 아는데 별로 그것을 뭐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의 없이 제가 수업을 할 수 없고, 자, 제가 수업을 해도 괜찮은 물건 하나만 말씀드리면, 자, 요 사건입니다. 요 사건 번호 있으니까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되고, 제가 좀 전에 수업했던 그러한 관점에서 분석을 해서 사전에 팔아낼 사람까지 철저하게 분석해서 들어가서 낙찰받고 명도하고, 자, 한 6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 명도하는데 상당히 어려운 물건입니다. 자, 6개월 정도 소요돼서 형사소송 3가지와 그리고 강제집행까지 경험하면서 이것은 해결하고, 결국은 2년 뒤에 낙찰가 6억 8천이라는 이 금액을 뭐 정확하게 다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한 12억 정도의 매도를 했습니다. 사전에 금액까지 어떤 사람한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시장 참여자 있죠. 자, 뭐 등급이 있겠죠, 이렇게. 자, 어느 타겟을 대상으로 이 사람들이 좋아할 물건을 어느 정도 가격대에 팔아서 어느 정도 수익을 내겠다. 자, 그 수익을 내는 그 과정. 자, 낙찰받고 이 매도 시점까지 어떻게 관리 개발할 것인지 철저하게 계획해 가지고 들어가서 수익을 발생시킨 물건입니다. 6억 8천에 낙찰받고, 자, 한 12억 정도의 매도를 했습니다. 2년 정도 시간이 소요됐는데, 자, 이것을 제가 수업 만들어 보려고 이 기록을 꺼냈는데 대략 A4지로 한 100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어떻게 흘러갔고 실전 사례에 대한 수업인데, 자, 이것을 어떻게 이게 다 지금 이 유료 유튜브 수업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가급적 10분 내로 수업을 끝내야 되고, 정말 길어도 30분 이내, 보통은 20분에서 끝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우리 선생님께서 저보고 잘생겼다는 칭찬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지금 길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전부 다 제가 다 설명드리긴 어렵고, 자, 제가 앞에 수업했던 내용을 그대로 적용시켜서 또 수입을 낸 사례다. 자, 사건 번호가 있으니까 한번 검색해 보시면 나올 겁니다. 자, 만족한 수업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나름대로는 시간의 어떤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자, 궁금하신 내용은 또 추가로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또 수업해 드리겠습니다. 자, 칭찬 감사드리고 꾸준한 시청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다른 분들도 구독 신청, 좋아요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